지금은 왜 정의가 패배하는가? 그러나 한비자는 틀리지 않았다. 고대 법가의 철인 한비자는 단언했습니다. 为乱公直者亡. 어지러운 자가 바른 자를 공격하면 반드시 망한다. 你立功顺者亡. 도리를 거스르는 자가 도리를 따르는 자를 공격하면 결국 망하게 되어 있다. 하지만 오늘 한국의 현실은 이 말이 틀린 것처럼 보입니다. 연일 이어지는 부정선거 규탄 시위, 해외 언론의 비판적 보도, 경제 질서를 무너뜨리는 대북제재 법령 위반과 관세 폭탄, 그리고 외국 지도자들조차 한국의 새로운 대통령과의 만남을 꺼리는 상황, 심지어 전직 대통령을 다시 체포하는 장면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태는 어지러움 루안 이 정의씨를 공격하고 있는 전형이며 국제사회에서도 브라질의 룰라와 보우소나루 사태와 유사한 양상으로 비춰집니다. 그렇다면 한비자의 말은 틀린 것일까요? 아니요. 고전은 순간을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고전의 예언을 오해하는 이유는 정의는 늘 즉시 승리한다고 믿는 감정적 심리, 그리고 불의가 오래가는 세상을 바라보며 느끼는 절망 때문입니다. 그러나 한비자가 말한 망함은 오늘의 뉴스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것은 신뢰의 붕괴, 명령의 해체, 권위의 상실, 그리고 사회적 피로가 임계치를 넘어갈 때 나타나는 구조적 붕괴를 말합니다. 어지러운 자가 승리한 듯 보이는 시간은 사실은 그 자신이 무너지는 시간입니다. 정의를 거스르는 자는 승리할 수 있지만 정당성을 회복시킬 수는 없습니다. 이런 상황을 심리학에서는 인지 부조화의 극대화라고 부릅니다. 시민들은 거짓과 폭력 사이에서 진실을 외면하거나 반대로 그것을 끝까지 증명하려는 결기로 나아갑니다. 어느 쪽이든 정의는 끝내 침묵하지 않고 정당성의 회복은 예고 없이 그러나 필연적으로 찾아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비자의 말을 다시 음미해야 합니다. 일완공주저왕, 어지러운 자가 바른 자를 공격하면 망한다. 이 말은 예언이 아니라 경고입니다. 정의는 때로 지체되지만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이제 우리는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의 어지러움은 얼마나 오래 갈까요? 그리고 이 혼돈을 끝낼 도리는 어디에 있을까요? 이 물음에서 오늘의 강연이 시작됩니다. 고전은 말없이 그러나 단호하게 오늘을 진단하고 있습니다. 한비자의 예언, 왜 아프가니스탄 정부는 망했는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한비자의 글 한 구절을 통해 현대 국제정치의 비극을 되짚어보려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시고 한비자의 철학이 오늘의 우리 사회가 무엇을 잃고 무엇을 다시 세워야 하는지를 함께 고민해 보시죠. 한비자는 말했습니다. 일완공주저왕, 일완공치야망. 어지러운 자가 바른 자를 공격하면 반드시 망한다. 이 문장은 단순한 이상론이 아닙니다.
정치 권력의 본질과 국가의 흥망을 꿰뚫은 냉정한 통찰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아프가니스탄 정부는 삼십오만의 군대를 보유하고도 불과 팔만 명에 불과한 탈레반에게 순식간에 무너졌습니다. 그 원인은 단순했습니다. 정부가 내부부터 썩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부패가 일상이 되었고 심지어 대통령은 현금 이천억 원을 들고 아랍에미리트로 도피했습니다. 군인은 싸울 이유를 잃었고 국민은 믿을 국가를 잃었습니다. 반면 탈레반은 비록 수는 적었지만 종교적 결속, 조직적 신념, 단순하지만 분명한 원칙이 있었습니다. 결과는 너무나 자명했습니다. 무너진 것은 군대가 아니라 신뢰였던 것입니다. 이 비극을 보며 우리는 한비자의 말을 다시 떠올리게 됩니다. 일완공추저와 이역 공순자망, 도리를 거스르는 자가 도리를 따르는 자를 치면 망하게 되어 있다. 한 국가가 한 조직이 설나드님 내부의 부패를 외면하고도 지속인 어, 지속되기를 바란다면 그것은 스스로 파멸을 선택하는 길입니다. 내부가 썩은 조직은 반드시 무너진다. 한비자의 경고와 한국의 현실. 지금 이 시대에 한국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 부동산 투기, 자녀 입시 비리, 권력형 부패. 겉으로는 질서가 유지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내부가 썩고 있다면 그 조직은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반드시 도착합니다. 최근에 대선을 둘러싼 정황들을 살펴보면 이러한 한비자의 통찰이 지금 우리에게 얼마나 절실한지를 느끼게 됩니다. 미국 내셔널 프레스 클럽에서는 대한민국의 대선 부정 의혹에 대한 국제선거감시단 보고서가 공식 발표되었습니다. 같은 날 미국의 다수 언론도 이 사건을 보도했고 미 의회 청문회에서도 관련 자료가 보고되었습니다. 미국 법무부는 해외 부정선거 개입 가능성을 조사 중이라는 언급을 했고 유엔과 미 의회에는 북한 관련 대북 송금 의혹도 함께 고발 접수되었습니다. 한국 내에서는 부정선거를 규탄하는 집회와 항의 시위가 연일 이어지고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사 일 국제선거감시단이 한국을 다시 방문할 예정입니다. 이는 단순한 국내 문제가 아닙니다. 국제사회가 주시하는 국가 신뢰의 위기입니다. 이 모든 상황을 두고 한비자의 말을 다시 떠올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治乱之分在赏罚之明，治乱之本，재상벌지명. 이 뜻은 나라의 다스려짐과 어지러움의 구분은 상과 벌을 분명히 하는 데 있다는 뜻입니다. 安危之际在上下之分, 안위지기, 재상하지분의 뜻은 나라의 안전과 위기는 위아래 질서가 바로 서 있는가에 달려있다.
는 뜻입니다. 정의가 사라지고 부패가 오히려 출세의 도구가 되며 국가의 제도와 선거마저 신뢰를 잃는다면 그 체제는 이미 내부로부터 무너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네스타츠서는 이러한 위기 앞에서 우리가 다시 고전을 읽는 이유는 과거의 지혜가 오늘을 꿰뚫기 때문입니다. 한드시어월와는 지금 우리가 마주한 현실이 단지 한국만의 문제가 아닌 세계적 맥락에서 보아야 할 문제라는 점을 한비자는 이천 년 전 이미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오늘 강연이 생각할 거리를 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시고 한비자의 철학은 오늘의 우리 사회가 무엇을 잃고 무엇을 다시 세워야 하는지를 통찰해 보세요. 함께 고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